한조의 역사가 없으면 미래는 오지 않는다. 안녕하십니까? MC노의 5분 친일인명사전. 오늘은 간단한 숫자로 이야기를 시작할까 합니다. 박은식의 한국 독립운동 지혈사를 참고해보자면 3.1운동 당시 만세 시위에 참여한 사람은 약 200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2013년 기준 국가유공자로 인정된 독립운동가 12,358명 가운데 여성은 226명으로 2%도 되지 않습니다. 오현주란 인물이 있습니다. 1910년 서울 연지동에 있던 정신여학교를 졸업하고 어린 나이에 교사로 활동을 합니다. 그러던 그의 삶은 3.1운동이 일어나면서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되지요. 3월 1일 시작된 만세운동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체포 구금됩니다. 이 수감자들의 옥바라지를 돕기 위해 정신여고 졸업생들이 주축이 돼서 나서게 되는데요. 이분들 돈을 모아 수감자들도 돕고 외국으로 망명한 혁명가들을 지원하는 일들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조직과 인원이 커지며 비밀 결사 조직이 탄생합니다. 그렇게 설립된 단체는 바로 대한민국 애국부인회. 이때 너무나도 유명한 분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오현주와 정신여학교 졸업 동기이며 3.1운동 전 황해도 지역 운동에 관여하다 체포됐던 김마리아 선생이 6월 출소를 하게 된 것입니다. 출옥한 김마리아 선생은 조직을 정비해 대한민국 애국부인회를 전국적 조직으로 재건합니다. 전국에 지부를 설립하고 불과 한 달 만에 6,000원이라는 돈을 모금해 임시정부로 보내는 등 활발한 활동을 벌입니다. 이렇듯 대한애국부인회는 조선 여성운동의 태동과 시작을 알리는 그 활동과 의미가 모두 중요한 단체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조선의 독립운동과 김마리아 선생 개인사 모두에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바로 오현주의 배신. 체육계 우익인사였던 오현주의 남편 강낙원은 아내 오현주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조선의 독립이 비관적이니 큰 화를 입기 전에 조직에서 발을 빼라. 결국 오현주는 자기 부부와 언니 오영관의 안전보장을 조건으로 조직의 정보와 동료들을 팔아넘기고 맙니다. 이때 연행된 사람들은 입에 담기 어려운 가혹한 고문을 받습니다. 특히 김마리아 선생은 코와 귀에 화농이 생기고 물고문을 당하고 여성으로서 감당하기 힘든 차마 입에 다 옮길 수 없는 모진 고문까지 받게 됩니다.
그 결과 생명이 위중한 상태까지 놓이게 됩니다. 1920년 5월 병보석으로 출소를 하지만 이미 그녀의 정신과 육체는 모두 파괴돼 있었습니다. 고문 후유증으로 세 차례나 수술을 받지만 평생을 병마에 시달리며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한편 애국부인의 피고인들이 이 모진 고문을 당할 때 오현주는 단 하룻밤만을 유치장에서 보내고 석방이 됩니다. 대구경찰서 형사 유군수의 집에서 5개월 동안 융숭한 대접을 받습니다. 게다가 3,000원가량의 돈을 받습니다. 3,000원이면 오늘날 약 3억 원에 달하는 돈입니다. 오현주 부부는 동지를 팔아 얻은 이 돈으로 크고 넓은 새 집으로 이사를 갑니다. 그들은 그렇게 유복한 중류층의 삶으로 성실한 신앙인의 삶으로 돌아갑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말이죠. 오현주는 후에 밀정행위로 독립운동을 방해한 혐의로 반민특위에 체포가 됩니다만 남편의 요구에 따랐을 뿐이다. 남편의 지인인 유군수가 형사인 줄 모르고 발설했다. 이따위의 변명으로 일관하다가 불기소 처분으로 풀려납니다. 반면 일신의 큰 병을 얻은 김마리아 선생은 너무나도 다른 삶을 삽니다. 오늘 MC노가 괘씸한 매국노들을 까발리는 내용에 마음이 숙연해질 수밖에 없는 김마리아 선생의 이야기를 함께한 이유는 이렇습니다. 2018년 교과서 기준 독립운동가 수록 현황에 따르면 중고등학교 검정 역사 교과서에 실린 독립운동가와 근현대사 인물 208명 가운데 여성은 7.7%인 16명에 불과합니다. 국정교과서 체제인 초등학교 사회교과서에 수록된 여성 독립운동가는 유관순 열사 단 한 명뿐입니다. MC노가 안타까운 것은 응당 합당한 조명을 받아야 할 분들이 잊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 많은 분들 가운데 여성 독립운동가들에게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잊힌다는 것, 그건 곧 사라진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끝으로 이렇게 제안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은 인터넷에서 여성 독립운동가라고 검색해봅시다. 그리고 민족문제연구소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서 여성 독립운동가를 검색하면 더 많은 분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 가능하다면 여기저기 퍼나르거나 가까운 지인들과 공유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기까지 MC노였습니다.